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010-8537-2989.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남 함안군 칠원읍. 판매자 이용수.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설치는 볼트 몇 개로 간단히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동력은 차 배터리에 간단히 연결하여 작동합니다. 원치를 차 가운데 설치하여 당기는 기능도 됩니다. 와이어 길이 14m 마침표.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농촌지역에서, 산업현장에서 마침표, 조경 나무 심을 때 등등 어디에서나 편리합니다. 판매가격 2단 붐대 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8537-2989. 2단 붐대 크레인, 인양 능력 1단만 사용시 220kg, 2단까지 다 빼서 사용시 130kg. 1톤 트럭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